네, 오늘의 선택이라는 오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택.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나 어떤 결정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에 빠져서 살 것인가? 그러나 우리는 뒤돌아보면 예수님과 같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보통 사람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용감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누구에게나 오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역사적인 기록을 남기거나 연도를 가르치기 위해 쓰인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 성경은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쓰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무엇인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하면 기생 라합을 생각하면 또 두 정탐꾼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의, 여리고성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성경을 읽을 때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요, 우리는 그 말씀의 훌륭함과 영감과 그 경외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이야기가 있어야 됩니다. 가족이 모닥불 주변에 이야기를 나누고 다락방이나 거실에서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는 이것이 바로 제자의 도의 일부의 삶입니다. 근데 우리는 더 많은 모닥불 같은 공간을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도 만들어야 되고요. 이 많은 모임을 성경 이야기의 시간에 모임 만들 때마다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되어야 할 때는요, 테이블이 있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예배 테이블이 있어야 돼요. 목장예배를 드리는 목장예배 테이블이 있어야 돼요. 직장이나 일터에서는요, 친교예배 테이블이 있어야 돼요. 항상 테이블에 앉아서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는 말씀을 나눠야 됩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휴대폰 하나만 딱 들고요, 그것만 쳐다봅니다. 이야기가 없어요. 피자를 시켜줘도 이야기하라고 피자 시키지만 피자 한 입 보고 휴대폰 한 번 보고 피자 한 입 보고 피자 보고 서로 이야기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이야기해야 해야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사람들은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때로는 티비를 보든가 휴대폰을 보든가 이것이 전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는 게 별로 없습니다.
특히 우리가 아래는 가정의 예배의 테이블이 있어야 자녀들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목장의 발전도요, 목장 예배 테이블이 있어야 됩니다. 직장에서도 직장 예배 테이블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테이블이 가정과 교회와 일터를 회복하고 한국 교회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요, 우리가 아는 대로 본문은 놀라움과 구원의 스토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라합의 이야기는 구약 창세기의 롯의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성에 찾아온 두 남자가 있습니다. 창세기 두 사람은 천사였고 라합의 집에 찾아온 두 사람은 정탐꾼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오후 늦게 찾아왔습니다. 창세기는 저녁 때에 방문했다고 했습니다. 라합도 그 사람이 어두운 성문을 닫을 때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의 불량배들이 그들을 찾아왔습니다. 창세기는 소돔 백성들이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라합의 집에는 여리고 왕이 보낸 군사들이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자신의 집에서 그들을 보호합니다. 롯은 문을 닫고 보호했습니다. 라합도 자기 집 지붕에 숨겼습니다. 의인은 자기 가족을 구원합니다. 롯은 천사의 도움을 받아 가족과 밖으로 나갔습니다. 라합은 붉은 줄을 창문에 매어 가족을 살렸습니다. 성은 불에 타버렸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유황과 불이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여리고는 성과 모든 것을 불태웠습니다. 롯과 라합의 이야기 같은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두 명이 예상치, 예상치 못한 곳에 있었습니다. 둘 다 가족을 구하고 성 밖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비극적으로 롯의 아내는 성에 미련을 가졌고 결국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롯의 아내처럼 물욕이 있던 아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여리고에 있는 것을 탈취한 것 때문에 그는 돌에 맞아 죽었고 가족들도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의 주검 위에 기념비로 돌무더기가 세워졌다고 여호수아 칠 장 이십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분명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였습니다. 그는 나쁜 곳에서 존경받는 사람이었지만 결국 성적 불명예 속에서 고립되었습니다. 라합은 가나안 사람이요 여자이고 창녀였지만 결국 이스라엘 진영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리고가 함락된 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회중을 오염시킨 사람은 가나안 여자 라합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가문이 있는 사람이었고 전쟁 영웅이었던 아간이었습니다. 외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리더에 속한 존경받는 사람이었지만 실은 그 마음에 더러운 비밀을 갖고 있던 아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라합과 아간을 비교해보면요, 한 사람은 매춘부이고 한 사람은 전쟁 참전 용사였습니다.
라합은 가나안 백성이며 이방 여성입니다. 아간은 유다 왕족 출신입니다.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자기 집에 숨겼지만 아간은 여리고 전리품을 가져다가 이스라엘 진영에 숨겼습니다. 라합은 가족과 함께 구원받고 여리고는 불타버렸습니다. 비극적으로 아간은 그의 가족과 함께 불에 타버렸습니다. 라합은 오늘까지도 이스라엘에 남아있습니다. 반면 아간의 시신은 여호수아 칠 장 십오 절에 보면 기념물로 돌무더기 아래에 남겨져 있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라합이 유다 지파의 살몬과 결혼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라합은 문자 그대로 아간 대신 왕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롯과의 유사점, 아간과의 대조에 우리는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선택의 힘이에요. 오늘 이만하려고 얘기했습니다. 선택의 힘. 여러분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삶을 바꿀 수 있는 결과를 가진 놀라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도 말라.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이 자신에게 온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아간은 아마도 여리고에서 훔친 물건이 계획이 없었습니다. 각자는 갑자기 갑작스러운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부딪히게 됐습니다. 여러분, 현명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죽음이 아니라 영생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라합의 결정은 그녀의 배경을 감안할 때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쉬운 것처럼 들리지만 우리는 역사, 우리의 습관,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우리는 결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면요, 선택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 네 가지 교훈을 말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가 라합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라합은 매춘부의 순간이었으나 대신 어느 순간에 그녀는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선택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기생 라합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순간 그의 인생은 놀랍게 변화가 됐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매이지 않게 됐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제는 필요 없습니다.
과거는 필요했으나 오늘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뭐 금식을 수만 백 번은 소용없습니다. 오늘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잘못 선택하면 인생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 왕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해서, 왕 대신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비록 몸을 파는 기생의 신분으로 천한 사람처럼 여겼지만 그의 선택은 그를 놀라운 여성으로 만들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라합의 거짓말인 것입니다. 속임수는 모든 스파이 활동의 일부지만 거짓말은 올바른 것은 아닙니다. 왕의 사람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그녀가 스파이를 돕는 데 필수적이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것입니다. 거짓말에 관해서는 그것이 선한 목적을 위해 행해졌지만 잘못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것은 결코 합법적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본성에 반하는 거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심으로 거짓말하는 것을 결코 옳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본질과 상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라합의 행동이 믿음, 그 믿음이라고 불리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과 야고보서 이 장에서 칭찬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라합의 행동은 충실했지만 흠없이 순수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라합은 옳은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녀의 덕행, 그녀의 충실한 결정에는 거짓말이 포함됐지만 하나님께서는 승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라합의 거짓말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역시 때때로 우리의 약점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흠 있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 머리를 숙여 그분을 선택할 때 그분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붉은 줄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않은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자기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고 말합니다. 그냥 정탐꾼들의 약속에 충실했고 약속대로 창문에 주홍색 실을 걸었습니다. 그녀가 녹색 실이나 갈색 실을 걸어 놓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탐꾼과 약속한 붉은 줄을 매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한다면 내 생각이나 내 선입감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언약에 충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붉은 줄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라합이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사는 비결은 붉은 줄을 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십자가 밑에 와서 우리는 머리를 숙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십자가를 한번 바라볼 때 우리 놀라운 변화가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녀의 미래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부정을 저질렀던 사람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전과자라고 낙인을 찍혀버리면 아무리 개가 천사였나 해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잘못된 인식이 부정적인 선입관으로 각인되면 결국 그런 방향으로 가게 되는 현상을 바로 낙인 효과라고 봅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에 윤락하면서 살았던 여자입니다. 라합이 여리고성에 기생했다는 꼬리표가 그녀의 삶과 결혼 생활에 발목을 잡았다면 그녀는 예수님의 계보에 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우리는 아, 라합이 예수의 계보에 이름이 올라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타말과 룻과 밧세바와 함께 네 여인은 모두 이방 여인이었고 성적 스캔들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상처는 그들을 제한하지 못했습니다. 네 사람 모두 자신에게 사회가 주어진 역할과 기회를 극복했습니다. 네 사람 모두 위험한 상황과 명예로운 죄에 대한 취약성에 맞서 이겼습니다. 네 사람 모두 메시아의 오심에 필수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인생을 놀랍게 바꿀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사는 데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아간이 아니라 라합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누구를 섬길지에 대한 수많은 선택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는 현대인의 우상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인가 아니면 하늘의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에게 순종할 것인가. 우리가 갑작스럽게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어느 길을 갈 것인가. 우리의 과거는요, 우리를 정의하거나 제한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배경, 역사, 지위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생명과 죽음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과거가 어떤 사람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선택하는 길이 생명을 얻는 길이고 내가 사는 길이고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길입니다. 누가 사람들의 그런 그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하나님을 선택, 모든 것이 하나님을 먼저 선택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기도하는 것이고 예배하는 것이고 말씀을 붙잡는 것이고 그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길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하면 모든 것이 풀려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걸 선택하면 문제가 풀리질 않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께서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길을 보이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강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라합처럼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 삶을 뒤돌아오면 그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뒤돌아섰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하나님을 붙잡는 삶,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이 이 밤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주 앞에 내려놓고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이 우리에게 함께함으로 우리는 일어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금요일 날은 기도하러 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을 볼 필요도 없고 생각할 필요 없어 하나님만 생각하며 기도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가지고 있는 스케줄을 다 내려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유학을 가는데요, 토론토로 갔는데 정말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사람들은 놀러 가자 그러지 공기 좋고 구경할 것만 다 하는데, 그러다 보면 아무것도 못할 것 되고 다 모든 것을 끊고 그냥 벽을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더니요, 하나님이 길을 열기 시작했는데 좋은 학교도 들어가게 해주시고 좋은 선생님도 만나게 하시고 좋은 동료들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 하나씩 연결해 주시고, 세상을 내가 자꾸 가다 보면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어도 정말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한 방울의 눈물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밤도 그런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이 밤도 기도하는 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으로 하나님 우리가 이 밤이 기쁨의 밤이 되게 하시고 평안의 밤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소망의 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지켜주셔서 우리 함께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영광을 돌리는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제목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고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고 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고 부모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고 직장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고 인생에 걸어가면서 해야 할 기도 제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 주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나는 하나님 살아계신 만을 간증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앉은뱅이도 세우시는 하나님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사자굴 속에서 건지는 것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이 밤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복 있는 시간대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영이 함께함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